지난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 엘에이 한인사회에서는 색다른 출판기념회가 열렸다. 격동의 세월, 시대의 증인이라는 제목으로 열린 이선주 목사 소천 일주기 추모 문집 출판기념회였다. 이 추모 문집은 평소 그와 함께 일하며 또 옆에서 지켜봐왔던 지인들이 그의 삶을 회고하는 글들을 모아서 격동의 세월, 시대의 증인이라는 제목으로 출간한 것으로 그의 삶이 진실하게 조명되어 있다. 지난 천구백육십육 년 미국 유학으로 미국에 온 이선주 목사는 천구백칠십 년대 초 미주 동아일보와 중앙일보 창간 편집국장으로 한인 이민 언론 발전에 초석을 다지는가 하면은 팔십 년에는 격월간지인 뿌리를 창간하며 이민 문화 정착에 기여해왔다. 또 고난과 영광의 백 년, 그리고 전 여섯 권의 태평양을 가로지르는 무지개를 통해서 초기 미주 한인사를 한눈에 조명할 수 있도록 하는 등 많은 출판을 통해서 한인사회의 지적 수준을 높이기도 했다. 그러나 한국의 군사독재 시절에는 민주화 운동의 선봉에 서기도 했지만은 반대 세력에 대해서 격하거나 갈등을 빚기보다는 폭넓은 관용을 보이며 화해의 길을 모색해왔다. 그는 또 요란하게 소리만 내는 봉사가 아닌 묵묵한 실천의 봉사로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해왔다. 그래서 이 성경의 구절처럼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목사가 되었는지도 모르겠다. 고난과 격동의 세월을 살아온 그였지만은 목사로서의 평안한 삶 속에서 소천한 그였기에 이날 그를 추모하는 참석자들은 안타까움을 더했던 것 같다. 그러나 그가 주변에 남긴 삶의 족적들이나 저서들은 앞으로 연년이 이어갈 미주 한인 이민사의 영원한 한 페이지로 남을 것이다.